아, 이번 레이드 딱 끝나자마자 세트 변환기 나와주세요. 많이 보러 가게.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것은 수류탄이요!
아, 됐다.
잡아버렸지.
열 몇 퍼?
이십오 퍼센트 일 그루기.
삼 퍼센트로 삼 퍼센트에서 어차피 근데 딜중 백오십이니까 이게 피해, 피해리가 백구십 퍼센트까지니까 그때
그 와중에 차원문 포탈 하나가 색깔 안 바뀌어서 버그 걸렸는데 젠장할.
또 버그야? 또 임시브야?
이로 갔으니까 이, 삼. 아니 씨.
A few moments later.
목이 아파.
내가 크리스, 네, 크리스마스.
응.
그거밖에 없구나. 미안해요.
어, 어 우리 지금 이 판, 아, 어, 지금 이 판,
어, 지금 입었네? 아, 씨, 맞아. 어, 뭐야?
어,
어?
꾸형님?
어라! 어라!
뭔데?
어라!
튕겼어.
그런데?
어라!
누가?
튕, 꾸형님 튕겼어.
고양이.
형님?
호영님.
우리 근데 시너지가 없는데 이러면?
어, 씨, 잠깐만.
이거 이파시 가야 돼. 이러면 이파시 가야 돼.
어, 나가자, 나가자.
네, 이, 이파시 가주세요.
어, 근데 우리 꾸영이 없으면 회랑도 못 깨. 잠시만.
어, 씨. 가는 게 나을 거예요. 하늘 수는 있긴.
어, 이 정상적인.
저희 십오 퍼예요.
쓰레기 같은 경, 경매 끝나고 깔까요?
제
아니면 지금 깔까요?
까세?
지금 까라고? 그러지 뭐.
오, 이...
와!
어? 오줌, 어, 저거 그건가 보다. 성공한가 보다.
오. 아, 존내 좋아!
알살.
오! 기적이 일어났다!
에이, 팔찌는 실화부이다 싸고. 빨리 까보셈.
삼 번 더.
누나 나오면 저한테 먼동 따겠.
아!